굉장히 집중력 있고 똑똑한 거예요. 그거 판단하기 쉽지 않을 텐데.
사실 저희가 예전부터 이제 방송을 보면서 오빠 우리 집에 오면 어떡할 거야? 막 이런 얘기 <laughs> 했었거든요.
했어요.
네, 했었어요. 그래서 아, 뭐 열어줘야지 막 이러면서 막 그런 얘기 하고선 그랬는데 오늘 정말 <laughs> 어, 진짜 오시니까
아.
사실은 좀 놀랐어요. 왜냐하면은 벨이 울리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
오늘 일요일인데.
음.
네.
예, 그래서 누가 배달시킨 게 잘못 왔나 싶었는데 깜짝
음.
음.
놀랐죠.
화면에 뭐가 보이던가요?
어, 보여드릴까요? 지금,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.
어, 처음에
아, 이게 보여요?
네, 네.
저장돼 있어요. 어떻게 나왔는지.
아, 우리가요?
예.
네. 두 분 얼굴이 이렇게.
와, 그거, 그게 반도체로 하는 거예요? 아, 나 이런 거 저장되는 거 처음 봤어요, 형님. 저장되는 거 알았습니까?
몰랐어요.
야, 나 초인종, 어? 어? 누가 눌렀는지 형님 다 남아있네.
우와.
시간별로, 시간별로. 여섯 시 십 분. 형님, 호동이도 나와 있고.
음, 다 보이. 음.
거의 씨씨티비처럼 다 저장이 되는 거다, 그지? 사진으로.
그쵸? 예. 그래서 얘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 사진 저걸로도 <laughs> 보기도 하고
아, 다녀가신 때. 음.
보고 싶을 때.
보여달라고 해요, 자기가.
그러네.
나는 한끼줍쇼 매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이가 있는 집인데 벽이 이렇게 깨끗한 집 처음 봐요.
오.
이십오 개월 되면 거의 집이 그냥, 그냥 아이의 천국으로 바뀌거든. 아이 위주로. 근데도 아, 집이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? 아이가 있는 집 치고는.
너무 너무 깔끔해. 예.
관리를 아내가 잘하기도 하고 저기 애가 또 얌전해서
예.
감사하게도 시어머니가 도와주셔가지고 네, 어머니
예.
가까이 사세요?
아니요, 괴산에서 올라왔어요.
멀리서 오세요. 그래서 주중에는 어머니가 여기서 주무세요.
주무세요. 네.
그래서
아, 용돈 많이 드리시고.
음.
뭐 <laughs> 최, 최, 최선을 다해서 드리려고 하는데.
그래야 하는데.
아니, 저는 이제 제가 할아버지니까 굉장히 이 부분 예민하거든요. 나는 우리 애들한테 이거 다 니네 적어놨다가 반드시 갚아라 이러고 지금 하고
생선 줄까요?
아, 그럼요.
있기 때문에.
그럼요.
어머니는 내 동지시잖아 지금.
음.
음.
<laughs>
괜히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. 우리 아들들 들으라고 물어보는 거지.
근데 진짜 그런 게.